십일 장 오 절부터 십팔 절의 이야기는 이방인이라고 불리우는 고넬료와 그의 가족과 유대인인 그 베드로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사실 그 고넬료와 그 고넬료 가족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믿게 되는 이야기는 사도행전 십 장 일 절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렇게 증거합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이탈리아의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 우리식으로 말하면 한 중대장 정도 되겠죠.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더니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사도행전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십일 장 일 절과 이 절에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 할례자들이 베드로를 비난하여 이르되 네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함이 이런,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오늘 읽는 우리에게는 이게 뭐 별 의미 없이 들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이스라엘의 역사와 전통을 알고 있는 그것을 경험한 사람들이 오늘 이 본문을 볼 때는 베드로와 같은 정통 유대인이 이방인의 집에 가, 들어가서 함께 식탁을 같이 했다라고 하는 것은 혁명적인 사건이고 아주 충격적인 일인 것입니다. 우리 유대인들이 먹는 음식을 뭐라 그럽니까? 코셔라 그러죠. 그리고 무슬림 사람들이 먹는 음식을 뭐라 그래요? 할랄이라 그러죠. 그 뜻은 어째 그 유대인들의 코, 어, 코셔는 그 적합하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이 코셔나 이 할랄에는 이 되새김질 위기, 그 되새김질하는 그 육류, 육류는 되새김질하는 것이죠. 근데 그래서 소, 양, 염소, 사슴 이런 것들은 kosher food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돼지는 발굽은 있지만은 돼지는 되새김질을 하지 않기 때문에 부정한 음식으로 이렇게 취급을 받습니다. 근데 이 유대인들에게 이 음식을 어떤 음식을 먹고 어떤 음식은 먹지 말아야 된다, 이거는 그냥 단순한 규칙이 아니라 음식으로 인해서 생명에 지장을 받는, 그러니까 삶과 죽음의 문제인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우리는 지금 정경으로 모두 몇 권을 갖고 있습니까?
우리 정경, 우리 성경 육십육 권이죠. 그런데 이 정경 외에 외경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아파클리파라고 그러는데, 이 캐톨릭은 그 성경에 이 아카플리파 그 외경이 열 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열 권 중에 그 열 권의 외경 중에 마카, 마카베오 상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마카베오 상하는 유대인의 그 역사를 쫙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 마카베오에는 음식으로 인해서 한 가족이 몰살되는 그러한 아주 처절한 사건이 아주 적나라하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그 마카베오 상하의 메인 그 등장하는 인물은 그 시리아 왕 안티오쿠스 사 세 때의 일을 기록하, 어, 종교 박해 그 시대를 기록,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맞서는 유대인들의 저항하는 종교 항쟁을 이제 기록한 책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그 음식에 관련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근데 그 일, 음식에 관련된 이야기를 통해서 일곱 명의 아들이 하루, 하루 동안에 다 몰살당하는 사건이 아주 기, 적나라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카베오 하 칠 장 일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때 일곱 형제를 둔 어머니가 있었는데 그들은 모두 왕에게 체포되어서 채찍과 가죽끈으로 고문을 당하며 율법에 금지되어 있는 돼지고기를 먹으라는 강요를 받았다. 칠 장 이 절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들 중 하나가 대변자 맏아들이 일어나서 말하였다. 우리를 신문해서 무엇을 알아내겠다는 것입니까? 우리 조상의 법을 어기느니 차라리 죽고 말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마카베오 하의 칠 장 사 절과 오 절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왕의 명령입니다. 당장 저놈들을, 어, 저놈을 당장 그 솥과 가마를 뜨겁게 달구어 그 남은 형제들과 어머니 눈앞에서 왕은 그들의 대변자로 나섰던 첫째 아들의 혀를 자르고 머리카락을 밀고 사지를 자르라고 명령하였다. 완전히 폐인이 되었지만 아직도 생명이 붙어있는 그를 왕은 뜨겁게 달군 솥에 집어넣으라고 명령했다. 솥의 연기가 사방으로 멀리 퍼져나갈 때 나머지 형제들은 자기 어머니와 함께 서로 격려하고 고상하게 죽자고 하면서 이렇게 말하였다.
그리고 이제 쭉 스토리가 되고 그 칠 장 이십 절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 어머니의 행동은 놀라운 것이었고 모든 사람이 길이 기억할 만한 훌륭한 것이었다. 어머니는 단 하루 동안에 일곱 아들이 모두 죽는 것을 지켜보고서도 주님께 희망을 걸고 있었기 때문에 그 아픔을 용감하게 견디어냈다. 이게 스토리인 것입니다. 마카베오에 기록된. 이렇게 돼지고기를 먹는 음식 문제로 하루 동안에 일곱 아들을 죽음으로 몰아넣는 사건을 통해서 유대인들이 음식 예식이, 예식에 얼마나 철저한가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이제 역사적인 배경을 갖고서 오늘 우리의 이 본문으로 들어가면은 이 유대인의 역사적인 관점에서 유대인인 베드로가 이방인인 고넬료의 집에 들어가서 식사를 같이 했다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충격적인 일이고 혁명적인 사건인 것입니다. 근데 이제 이 기록을 우리가 이제 좀 더 사도행전에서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어, 베드로가 갑자기 배가 고팠는지 이, 이 양반이 어? 시장에서 이제 기록은 이제 그렇게 됐죠. 그가 시장에 먹고자 하며 사람들이 준비할 때 황홀 중에 얼마가, 얼마나 배가 고프겠으면 환상이 이제 보이는 겁니다. 근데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쫙 내려오는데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들이렀더라. 그 안에 땅에 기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또 소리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에 그릇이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본 이 환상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한번 두 가지를 좀 질문을 해봐야 합니다. 음식에 속된 것과 깨끗한 것이 있는가?
음식, 우리가 먹는 음식에 속된 것과 깨끗한 것이 있는가? 그리고 음식뿐만 아니라 사람도 깨끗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는가? 우리는 더럽다, 깨끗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 베드로가 본 환상의 결론은 지금까지 베드로는 속되다, 더럽다, 깨끗하지 않다라고 베드로가 믿고 있던 고정관념이면서 동시에 그의 편견에 대해서 하늘의 음성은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 이렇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베드로의 환상의 경험, 우리가 실제로 정확하게 말하면은 우리가 더럽다 깨끗하다 하는 것 자체가 정확하게 무엇이 깨끗하고 무엇이 더러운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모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깨끗하고 어떤 사람이 더러운가 엄격히 말해서 우리가 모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무지가 고정관념을 낳고 그리고 어떤 편견에 꽉 사로잡히게 하는 것입니다. 제가 한번 말씀드렸을 겁니다. 제가 그래도 지금이야 거룩하게 여기서 설교 드리고 있지만은 천구백팔십 년대 학교 다닐 때 찻집에서 디제이 했어요. 예. 그래서 각종 팝송을 칠십 년대, 팔십 년대 팝송을 쫙 꿰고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다 그, 그 팝송을 싹 번역해서 지금 저와 함께 사는 그 여인에게 밝히지도 않고 탁 좀 이렇게 멋있는 팝송을 영어를 한국말로 쫙 번역해서 탁 연애 편지식으로 줬으니, 예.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예. 근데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은, 제가 이 팝을 틀면서 그 당시에 막 이제 뭐 조용필의 뭐 이제 그 있잖아요. 예. 뭐 오동 어, 조용필의 돌아와요 부산항, 뭐 오동잎 한잎두잎, 뭐 윤수일의 한국 노래들 많이 또 나왔어요. 근데 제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아무리 한국 노래가 그렇게 멋있고 좋다 해도 이거는 세계화가 될 수가 없다.
세계적으로 알려질 수 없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이거 영어가 아니, 아니니까. 그러니까 국내에서나 어, 지지고 볶고 막 떠들썩한 거지 세계적으로는 알려질 수 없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런 저의 편견과 무지가 언제 깨진 줄 아십니까? 사십 년이 지난 어느 날 비티에스라고 하는 친구들이 딱 등장을 하면서 아, 그런 편견이 깨졌습니다. 근데 비티에스가 영어로 한 게 아니죠. 대부분 내용이 한국말인데 간간히 영어가 그 사이사이에 섞이는 것뿐입니다. 그런 노래가 세계를 휩싸 이렇게 뭡니까? 선풍적인 인기를 얻었습니다. 또 그것만 그렇습니까? 영어, 영화도 그렇죠. 몇 해 전에 그 Parasite, 기생충, 그것도 획기적인 상황, 아카데미 위너가 됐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난 거죠. 일어, 어, 이, 터졌습니다. 어, 요번에도 우리가 경험을 했지만은 지나가는 분들이 우리 그 K-food, K-beauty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먹고 싶어 하잖아요. 그래서 K-컬처라고 하는 이것이 지금 뭐 세계의 한 문화의 그 한 자리를 지금 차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지금 불행한 것은 뭐냐? 여전히 저와 여러분은 경계와 분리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보이지 않는 그 고정관념, 편견과 한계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베드로가 마침내 오늘 본문에서 깨달은 말이 있는데 우리가 읽지는 않았는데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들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아멘. 이것이 복음의 핵심인 것입니다. 구원, salvation은 특정 민족이나 계층, 어느 특별한 계층의 전유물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례받을 때 세례받는 이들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여러분의 세례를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국적, 인종, 성별, 연령, 개별의 차별, 개별, 계급의 차별 없이 모든 사람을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당신의 주님으로 모시겠습니까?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이죠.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 없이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는 특별한 사람들을 위해서 주어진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 모두를 위해서 모두에게 주어진 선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grace is for all and to all 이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전통적으로 감리교 신앙을 속에서 훈련받는 이들은 이번 주간이 무슨 주간인지 혹시 기억하실 겁니다. 이번 주간은 요한 웨슬레 회심 주간입니다. 요한 웨슬레가 이 구원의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그, 그 당시 독일 경건주의라고 불리는 모라비안들은 어, 우리 그 개신교의 한 분파인데 그 경건주의자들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과 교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모라비안 교도 중에 그 지도자 중에 한 사람 피터 벨러라고 하는 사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웨슬레가 이 피터 벨러, 자기보다 어린 사람에게 고백합니다. 나는 당신이 가지고 있는 assurance of salvation, 구원의 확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목회를 그만 접을까 합니다. 이런 이제 고민을 이 피터 벨러에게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피터 벨러가 웨슬레에게 아주 중요한 그 조언을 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Preach faith until you have it. 그러니까 계속해서 설교에 대해서 구원의 확신을 가질 때까지 믿음에 대해서 설교하라. And then because you have it, 그런 다음 구원의 확신을 너는 갖게 되면은 you will preach faith. 계속해서 당신은 그 구원의 확신에 대한 신앙을 설교하게 될 것이다. 그런 말인 것입니다. 혹시 우리들 가운데 구원의 아 나는 구원의 확신이 없는데 아 뭐 예수 믿어도 별거 아니네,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계속 고민하시고 구원의 확신에 대한 얘기를 하고, 그러면 구원의 확신이 오게 되면은 그걸로 인해서 우리도 구원의 확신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고민하다가 이번 주간이죠. 천칠백삼십팔 년 오월 이십사일이에요. 수요일입니다. 웨슬리 생애에 아주 획기적인 사건을 경험하게 됩니다. 런던 올더스게이트라고 하는 거리에 이제 있어 있던 부흥 집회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날 이제 이 요한 웨슬리가 일기를 썼는, 한평생 일기 쓴 사람인데 이분은, 근데 그 그날 이 천칠백삼십팔 년 오월 이십사일 날 일기장을 보면은 아, 그 생애 가장 긴 일기를 썼습니다. 여러 장을 썼어요. 근데 그 중에 이제 요 딱 이 부분과 관련된 것만 좀 소개해 드립니다. 한국말로 번역하면 이런 내용입니다. 저녁에 나는 매우 내키지 않는 마음으로 올더스게이트 스트리트에 있는 그 거리 집회에 갔다. 그곳에서 한 사람이 루터의 로마서 서문을 읽고 있었다. 여덟 시 사십오 분쯤 그가 그리스도를 통한 믿음으로 하나님이 마음속에 일으키는 변화를 설명하고 있을 때 내 마음이 이상하게 뜨거워짐을 느꼈다. 나는 구원을 위해서 그리스도, 오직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있음을 느꼈고, 그리스도 그분이 내 죄, 심지어 나의 죄까지도 없애주셨고 죄와 죽음의 법에서 나를 구원해 주셨다는 확신을 얻게 되었다. 아멘. 이때 웨슬레의 나이가 서른네 살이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웨슬레는 한평생 개인의 체험의 중요성과 그리고 그 개인의 체험은 반드시 살아가는 사회에 영향을 미쳐야 된다라고 하는 사회개혁이라고 하는 그 성화의 복음에 한평생을 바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웨슬레 할아버지, 저는 이분을 내 영성의 그 스승으로 불러서 제가 가끔 이 할아버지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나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이분은 우리 기독교 신앙을 그 한 집에다가 이렇게 비유를 했습니다. 그럼 집은 이렇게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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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실, 그리고 안방, master bedroom 이렇게 이제 구별이 될 수 있죠. 크게. 그래서 회개를 기독교라는 집의 입구라고 비유했습니다. 회개를. 그리고 용서함, 그 이제 그 입구를 지나가면은 그 집의 거실에 들어가는데 그 용서받는 justification by faith, 그 믿음에 의한 칭의를 기독교의 그 거실로 표현했습니다. 그럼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죠. 우리가 예를 들어서 제가 한 분을 좀 예화를 들어서 미안한데요. 내가 배유정 집사님 집에 방문했습니다. 내가 배유정 집사님 집에 갔을 때 이분들이 최소한 저를 자신들의 거실까지는 안내해 주겠죠. 그런데 제가 침실 좀 보여주세요. 보여줘요? 아, 보여주신다고? 할렐루야. 예. 웨슬레는 어떻게 표현했냐면은 기독교의 핵심은 뭐냐? 뭐냐? 그 집에 master bedroom까지 가는 것이 기독교의 핵심이다. 그거를 성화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계속해서 변해가는 과정을 거쳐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개인의 구원과 구원받은 우리는 사회의 변화를 위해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여전히 베드로와 같은 도전, 웨슬리와 같은 도전 앞에 서 있습니다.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 편견과 차별의 벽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그 편견과 그 차별을 허물어가는 용기와 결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찬송에 저, 좋아, 저도 좋아하는 찬송인데 내 모습 이대로 아시죠? 주 받으옵소서. 이 찬송 부르면서 영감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교회에 오실 때는 그 모습 그대로 내 모습 이대로 오셔야 됩니다. 그래야 됩니다. 그러나 예배를 드리고 이 자리를 떠날 때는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들어올 때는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옵소서 했지만은 나갈 때는 달라져서 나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올 때는 그대로 상처받은 모습 그대로 오지만은 예배를 드리고 나갈 때는 좀 달라지고 새로운 꿈과 소망을 갖고 그리스도 안에서 그렇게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은혜 안에서 날마다 새로워지고 차별 없는 은혜를 경험하고 또한 차별 없는 은혜를 실천해 나갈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